오늘 아침 한 마을 전체에 충격을 준 소식이 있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고 활력이 넘치던 73세 여성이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아무런 예고도 이전 증상도 어떤 이상 징후도 없었습니다. 평범한 하루의 시작처럼 보였던 것이 갑자기 깨어나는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어쩌면 이 경고가 당신에게도 적용될지도 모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이러한 상황이 비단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일 수백만 명의 노인들이 해롭지 않아 보이는 사소한 아침 습관을 반복하지만 실제로는 체력을 저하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노화를 촉진하고 낙상, 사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몇 분 동안 일어나는 사소한 행동이 그 사람이 활력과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시간의 흐름에 취약해질 수 있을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날 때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 5가지를 공개하고 무엇보다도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으로 이러한 실수들을 바로잡아 더 많은 에너지, 균형, 자유, 그리고 맑은 정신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다섯 번째 실수는 가장 위험한 실수이지만 아직 거의 아무도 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의 건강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여 삶을 진정으로 바꿀 수 있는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상상해보세요. 잠에서 깨어 눈을 뜨고 거의 생각 없이 침대에서 몸을 던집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이는 일상의 일부이며 대부분은 이러한 행동이 초래하는 위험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단순한 서두름처럼 보이는 것이 실제로는 낙상, 골절, 입원, 심지어 심각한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순환계가 더 이상 빠르게 반응하지 않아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조용한 위험이 되며 많은 사람들이 밤중에 몸이 몇 시간 동안 안정을 유지하다가 너무 늦어서야 이를 깨닫습니다. 혈액순환이 더 느려집니다. 혈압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근육은 완전히 이완됩니다. 몸이 재조정할 시간을 주지 않고 깨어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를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압, 강하는 혈액이 뇌로 빠르게 도달하지 못하게 하여 현기증, 시야 흐림, 다리 근력 약화, 심지어 실신까지 유발합니다.
건강한 노인들조차도 이러한 적응 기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잠에서 깬 직후 침실에서 넘어지는 경험을 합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아침에 우리의 약함이 스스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시야가 약간 어두워지거나 균형 감각이 약간 떨어지거나 숨이 가빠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까지 무시합니다. 통계는 명확합니다. 아침에 넘어지는 것은 노인들의 심각한 골절과 입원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가장 안타까운 점은 하루 초반의 간단한 행동으로 많은 것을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불교 승려들의 지혜에 따르면 깨어나는 것은 신성한 의식으로 여겨집니다. 그들은 깨어나는 방식이 하루 전체의 분위기를 결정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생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들에게는 신체가 단계적으로 의식을 되찾아야 하며 혈액순환과 생명에너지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존중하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심호흡을 하고 누워있는 동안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수행법은 승려들이 수세기 동안 사용해 온 것입니다. 활력, 안정, 그리고 정신적 명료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령에도 그리고 현대 과학이 입증하듯이 이러한 방법은 낙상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을 떴을 때 서두르지 마세요. 심호흡을 두세 번 하세요. 손가락과 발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발목과 손목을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천천히 옆으로 누워 침대 가장자리에 앉으세요. 발이 바닥에 닿도록 하고 최소 20에서 30초 동안 그대로 두면서 발을 돌리고 어깨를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그런 다음 자세가 안정되었다고 느껴지면 천천히 의식적으로 일어서는 것이 좋습니다. 2분도 채 걸리지 않는 이 작은 아침 루틴이 낙상, 부상, 그리고 몇 달간의 회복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하루를 안전하게 시작할지 아니면 운에 맡길지 결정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밤에 자는 동안에도 우리 몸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심장이 뛰고 폐가 숨을 쉬고 세포가 재생됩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활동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많은 수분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눈을 떴을 때 우리 몸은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로 깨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은 이 사실을 무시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결과 숨은 연쇄 반응이 일어나고 혈액이 걸쭉해지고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장기적으로는 심장마비, 뇌졸중, 갑작스러운 낙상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가장 큰 위험은 나이가 들면서 갈증이라는 자연스러운 감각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즉, 갈증을 느끼지 않고도 탈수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커피약으로 시작하거나 아예 수분 섭취를 하지 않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첫 1시간부터 순환계에 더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혈액이 더 무거워지면 심장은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이는 나이가 들면서 이미 더 느리게 반응하는 시스템에 과부하를 가하는 것입니다. 이는 천천히 활력을 고갈시키는 조용한 악순환입니다. 76세 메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이 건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규칙적으로 걷고 집안을 정돈하고 활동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통, 피로, 가벼운 어지럼증으로 잠에서 깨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단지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부엌에서 기절했습니다. 병원에서 일어난 직후였습니다. 놀랍게도 진단 결과는 경미한 탈수와 고혈압이었습니다. 침대 옆에 물 한 잔을 두고 잠에서 깨자마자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데는 몇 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주 만에 그녀의 증상은 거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불교 승려들 사이에는 오래된 가르침이 있습니다. 몸이 움직이기 전에 몸을 지탱해 주는 것으로 몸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은 하루의 첫 번째 영양분이며 몸을 정화하고 의식적인 움직임을 위한 준비를 하는 액체 생명 에너지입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물을 마시는 것은 단순한 생물학적 욕구가 아닙니다. 몸이라는 사찰에 대한 존경의 표시입니다. 이러한 조상의 지혜는 현대 과학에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수분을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되며 정신이 맑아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커피 뉴스나 소셜미디어를 생각하기 전에 물을 마셔야 합니다. 물을 마시세요. 가까이에 컵을 두어 쉽게 마실 수 있도록 하세요. 어렵다면 조금씩 마시기 시작하세요. 원한다면 레몬 몇 방울을 떨어뜨려 소화계를 자연스럽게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갈증은 몸이 보내는 지연된 SOS 신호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진정한 보호는 오기 전부터 시작됩니다. 이 간단한 일상은 수십 년 동안 당신의 삶을 지켜줄 조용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커피 한 모금, 향기, 손의 온기, 그리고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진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마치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특히 60세 이후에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것은 건강에 해로운 습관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손상이 즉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손상은 마치 보이지 않는 균열처럼 서서히 쌓여 언젠가는 전체 구조물을 무너뜨립니다. 잠에서 깨면 몸은 여러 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한 상태입니다. 혈당 수치는 낮고 에너지 저장량은 고갈되었으며 위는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이러한 환경에 순수한 커피를 마시면 위벽을 보호할 음식 없이 위산 생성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 산은 위벽을 공격하여 위염, 위산 역류, 복부 불편감, 심지어 궤양까지 유발합니다. 소화기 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 특히 노인들에게 흔한 이들에게 이 작은 일상이 심각한 합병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40년 넘게 75세의 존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나 진한 커피를 먼저 내려 마시는 습관을 고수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애도 에너지의 비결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복통, 가슴 쓰림, 장자극, 그리고 결국 심한 위산 역류로 고통받기 시작했습니다. 영양사가 이 습관의 영향을 설명해주고 나서야 텐더 존 씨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커피나 바나나, 견과류 한 줌, 통곡물 빵 한 조각을 마시기 전에 소량의 고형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불교 승려들의 지혜 속에서 그가 수년간 겪어온 불편함은 사라졌습니다. 신체를 자극하기 전에 몸을 튼튼하게 하는 근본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승려들은 격렬한 수행 중에도 신경계에 강한 자극을 주기 전에 가볍고 작은 식사를 합니다. 그들은 내면의 균형이 깨지기 쉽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생명 에너지는 억지로가 아니라 존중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오랜 전통은 위장, 심장, 심지어 정서적 안정까지 보호하여 하루를 맞이하는 든든한 토대를 마련해 줍니다. 그렇다면 아침 커피를 마시기 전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볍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바나나, 견과류 한 줌, 통곡물 빵 한 조각 또는 플레인 요구르트도 좋습니다. 거창한 아침 식사가 아니라 위장을 보호하고 카페인 흡수를 조절하는 간단한 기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간단한 변화는 소리 없는 불편함을 없앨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분, 에너지, 심지어 수면의 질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몸을 단련하기 전에 몸을 강화하는 것은 수세기 동안 이어져 온 지혜의 한 형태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다리, 어깨 또는 허리가 약간 뻣뻣함을 느끼며 잠에서 깨어나도 그냥 무시합니다. 그들은 일어나서 재빨리 스트레칭을 하고 몇 걸음 걷더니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루를 시작합니다.
문제는 오늘 아침 60세 이상에게 흔한 뻣뻣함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하루 초반에 몸에 더 많은 관리가 필요하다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이 경고를 무시하면 염좌, 근육 부상, 낙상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노인에게 심각하고 지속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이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육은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며 활액이 굳어 관절의 윤활액이 굳어 깨어났을 때 움직임이 뻣뻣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윤활액이 정상화될 시간을 주지 않고 너무 빨리 움직이려고 하면 아직 잠들어 있는 근육과 관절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이는 작은 파열, 염좌, 불균형을 초래하여 위험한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즉각적인 통증 없이 조용히 발생하지만 손상이 누적되어 나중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79세의 마가렛 부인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늘 활동적이었습니다. 일찍 일어나 집안일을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잠에서 깨면 다리가 무거워지기 시작했지만 화장실까지 빨리 걸어가려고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릎이 뻣뻣해졌습니다. 균형을 잃고 옆으로 넘어져 침대 모서리에 엉덩이를 부딪혔습니다. 다행히 골절은 없었지만 마가렛 부인은 몇 주 동안 혼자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했는데 이는 몸이 완전히 깨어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불교 승려들의 철학에는 의식적 각성이라는 핵심 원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잠에서 깨어났을 때 몸과 마음은 여전히 휴식의 세계와 행동의 세계 사이의 과도기 상태에 있다고 가르칩니다. 성급하게 움직이는 것은 신체적 본성에 대한 경멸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그들은 격렬한 활동을 하기 전에 몇 분 동안 부드러운 움직임, 가벼운 스트레칭, 심호흡을 합니다. 이 의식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하루 종일 정신적 에너지와 정서적 안정을 유지해 줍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일어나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몇 분 정도 시간을 두세요. 아직 누워있는 상태에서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고 발목을 부드럽게 돌리세요. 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뻗으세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등을 조심스럽게 쭉 뻗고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 보세요. 이러한 작은 동작들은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관절을 준비시키며 앞으로의 하루를 위해 신경근계를 강화합니다. 이 의식에 2분에서 3분만 투자해도 수년간의 자율성, 균형, 그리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조금 더 존중받기를 원하고 그 대가로 지속적인 활력을 제공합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위험한 실수에 직면하게 됩니다.
사소하고 미묘해 보이지만 당신의 힘, 안정감, 호흡, 심지어 자신감까지 조용히 앗아가는 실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습관처럼 너무 미묘하게 자리 잡아 자신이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는 낙상, 이동성 저하, 그리고 신체 허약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자신도 모르게 매일 아침 이를 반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실수는 간단합니다. 자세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구부정하고 어깨가 앞으로 숙여지고 머리가 숙여지며 몸통이 무너진 상태로 일어납니다. 이 자세는 허약해 보이는 이미지를 투사할 뿐만 아니라 호흡을 방해하고 내장을 압박하며 몸의 무게중심을 무너뜨립니다. 다시 말해, 호흡이 불규칙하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며 관절과 근육에 잘못된 힘을 가하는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루 초반에 어지럼증, 발걸음, 사고 위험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잘못된 아침 자세는 심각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흉곽 압박은 혈액산소 공급을 감소시키고 산소 부족은 에너지 감소, 피로 증가, 그리고 정신적 혼란을 의미합니다. 또한 구부정한 상체는 장 기능을 저하시켜 소화를 지연시키고 복부 팽만, 가스, 변비와 같은 문제를 유발하며 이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세는 기분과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구부정할수록 슬픔, 낙담, 불안감이 커집니다. 이 모든 것은 침대에서 일어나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조용히 시작됩니다. 81세의 헬렌 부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항상 활동적이었고 걷는 것을 좋아했으며 독서를 좋아했고 가족과 이야기하는 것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도 모르게 몸을 구부리고 바닥을 내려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어지럼증이 있었고 그 후 집에서 잠깐 나들이를 하다가 결국 넘어져 몇 달 동안 제대로 걸을 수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몸을 구부정하게 구부린 몸이 균형 감각을 서서히 잃어가고 작은 실수에도 빠르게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걷는 방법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은밀한 신호였습니다. 불교 승려들의 철학에서 자세는 생명력의 물리적 표현으로 여겨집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척추를 곧게 펴고 어깨를 정렬하며 눈을 앞으로 향하는 것은 삶과 자신의 길에 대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이러한 신체 인식은 허영심이 아니라 건강에 관한 것입니다. 근육, 뼈, 호흡, 심지어 정신까지도 온전하게 보존하고 깨어났을 때 존재감과 위엄을 잃지 않는 것은 노화의 비결 중 하나입니다. 강하고 명료하고 독립적인 사람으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어서기 전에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있는 동안 척추를 몇 센티미터 키우는 것처럼 스트레칭해 보세요. 심호흡을 하세요. 어깨를 뒤로 젖히고 턱을 바닥과 평행하게 유지하세요. 발을 바닥에 댈 때는 상체를 똑바로 세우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지 않고 눈높이를 유지하세요. 아침에 처음 몇 분 동안 내딛는 모든 걸음은 온몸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것을 의식적으로 느끼면서 해야 합니다. 이 간단한 자세 교정은 체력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정신의 명료함, 자신감, 그리고 삶과의 연결성을 키워줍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움직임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는 방식은 당신의 나이를 형성할 뿐만 아니라 자유롭고 독립적이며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형성합니다. 자세 교정은 매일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며 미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난 항상 이렇게 해왔고 아무런 문제도 없었는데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매우 흔하고 지극히 인간적인 반응입니다. 수년간 습관이 자리 잡으면 뇌는 거짓된 안전감을 만들어냅니다. 아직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해서 뇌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테지만 인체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몸은 마치 다리와 같아서 보이지 않는 틈이 서서히 쌓여가다가 어느 날 아무런 경고도 없이 무너집니다. 시간의 큰 함정은 조용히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나쁜 습관은 즉각적인 결과를 초래하지 않습니다. 그 습관들은 순환계, 균형 감각, 근력, 그리고 반응 능력을 서서히 약화시킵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이지만 내면에는 작은 불균형, 작은 부상, 그리고 미세한 쇠퇴가 있습니다. 적응력에도 이러한 습관이 쌓여 독립성을 지탱하는 기반을 약화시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큰 위험, 즉 낙상, 심장마비, 실신이 발생하면 마치 갑자기 일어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오랜 세월 미묘한 징후를 무시한 결과였습니다. 불교 승려들을 포함한 많은 동양 전통에는 매우 현명한 말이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하는 일은 내일의 작은 배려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합니다. 당신의 몸을 존중하는 작은 행동은 매일 심는 보이지 않는 씨앗과 같습니다. 나무가 자라서 썩는데 몇 년이 걸리듯이 당신의 몸 또한 소리 없이 축적됩니다. 매일의 선택이 미치는 영향. 그렇기에 우리가 아침 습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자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까지 원하는 대로 침대에서 일어났거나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하거나 공복에 커피를 마시거나 너무 빨리 움직였다고 해서 당신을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체는 놀라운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일을 하기 시작하면 오늘의 작은 변화가 묵묵히 진행되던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고통스러운 한계에 부딪힐 것입니다. 내일을 위해서 말입니다. 마치 배의 방향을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항로 변경이 사소하고 거의 눈에 띄지 않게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목적지로 인도합니다. 그러니 생각하기 전에 나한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부터 어떤 미래를 만들고 싶은가? 60살, 70살, 80살 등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진실은 삶이 있는 한 다르게 살아갈 시간은 여전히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하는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앞으로 오랫동안 살아갈 자유, 힘, 그리고 기쁨에 대한 묵묵한 투자이다. 이렇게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미 다르다는 것을 증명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나 의문 없이 같은 습관을 반복하는 반면 당신은 가장 어려운 일, 즉 자각을 추구하기로 선택했고 그것이 모든 변화의 진정한 시작입니다. 매일의 작은 행동들이 어떻게 미래를 형성하는지 이해하는 단순한 행위만으로도 당신은 장수, 활력, 그리고 자유로 가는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매일 내리는 선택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무엇이 사소해 보이는지 아셨나요? 잠에서 깨자마자 천천히 일어나 수분을 섭취하고 커피 마시기 전에 식사를 하고 자세와 첫 동작에 신경 쓰는 것은 사실 엄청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이러한 세부 사항들이 당신의 힘, 균형, 그리고 독립성을 지켜주는 조용한 토대입니다. 그리고 저를 믿으세요. 아무도 이러한 것들이 사라지는 날까지 그 중요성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이야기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힘은 바로 지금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미래를 위한 활력, 균형, 그리고 보호막을 심을 새로운 기회입니다. 완벽할 필요도 급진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당신을 지탱하는 몸, 당신 안에서 고동치는 생명, 그리고 여전히 기쁨과 자유로 살아가고 싶어 하는 이야기에 대한 존중 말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순간들을 더 소중히 여길수록 당신의 몸은 더욱 에너지와 가벼움, 그리고 존재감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노화가 반드시 쇠퇴를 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혜, 고요한 힘, 그리고 내면의 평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중 어떤 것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우주는 항상 우리의 길에 신호를 보냅니다. 그저 그 신호를 보기 위해 주의를 기울이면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영상이 당신의 신호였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여전히 쓰여지고 있으며 당신은 자각과 사랑 그리고 힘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쓸 권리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신호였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첫 번째 집이며 모든 관심의 표현은 이미 당신에게 준 모든 것에 감사하는 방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이 채널의 중요한 일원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무슨 댓글을 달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100이라고 입력하세요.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유익하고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